딸 가진 아빠 삼 번 황제성입니다.
예, 예.
그 사춘기 때도 남들 다 이렇게 막 반항심이 많은데 우리 딸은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자랐습니다.
음. 아이고.
저는 사실 그에 비해서 아주 반대적인 성격이었거든요.
아, 아버님께서?
예, 저희 부모님 막 공부하라 그러면 공부하라고 막 나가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면 그때 막 이렇게 싸움, 싸움질을 막 이렇게 하고 다니고 선생님이 너 잘못했다고 이렇게 엎드리라 그러면 이렇게 엎드렸어요.
어. 아이고, 반대로. 어. 아, 아 이거 반대로 엎드리시면 어떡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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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, 아유, 아유, 아이고, 아버님 다리를 다치셨어요.
너무 아프네. 예.
예, 그럼 여기 앉으세요. 예, 아버님 아프시니까 예, 앉아서 얘기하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니 그 제가 딸이랑 운동을 하다가 기구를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양쪽 발목을 다쳤어요.
예. 예, 예. 아이고, 많이 아프셨겠다. 예, 예.
아이고 뭐 괜찮습니다. 그래도 네.
근데 아버님 여기 저기 발 기부스한데 이거 철사가 좀 삐져나왔는데 이거 뭐죠?
아, 아, 아이고 이거 내 정신 좀 봐. 이 기부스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막 긁어대요.
예, 예. 예, 예.
간지러운데 원래 젓가락으로 막 이렇게 긁다가 그게 안 되니까 깊숙한 데서 이렇게 막 긁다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긁다 보니까 아주 시원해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아, 아이, 근지러워서. <laughs> 예, 예.
저 실례가 안 된다면은 저 제 세 번째 아내가 되어 주시겠습니까?
어. 아유, 아유, 아버지, 아유, 아버지, 아버님 다리 아프시 안 아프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, 아! 아! 지난주에 대기실에 이제 다들 무대에 올라가고 혼자 있는데
예, 예.
그때 왠지 그 주변의 온도가 좀 낮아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더니 좀 서늘하더라고요.
예, 예.
그러더니 뭐 갑자기 여자가 막 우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어디서 들리나 어디서 들리나 막 이렇게 찾아봤는데도 도저히 알 수가 없더라고요.
어머.
아니 분명히 여기는 저 혼자 있었는데 여자 우는 소리가 막 계속 들리는 거예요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
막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.
어머,
근데 이게 그런 소리를 들으면 막 바짝 곤두서잖아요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리고 누군가 막 나를 만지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.
어휴, 어휴.
그래가지고 아! 널 좋아해. 너 못 나가.
어머, 어디 가요? 저...
아, 깜짝 놀랐다. 아유, 아버지.
널 좋아해.
아유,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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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
얼마 전에 그 우리 딸이 그때 입양했던 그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거든요.
아이고, 잘 됐네요.
그 강아지를 지금 오늘 가져왔어요. 혹시 분양받고 싶으세요? 오, 오, 괜찮으신데.
야, 무료 분양 받으시려고요?
그러면 우리가 또 이제 패티캣이 있으니까 이 강아지가 목줄을 하면 안 돼요.
오. 예, 예, 예.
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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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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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,
저분이죠.
자나 봐.
맞아요. 요즘에 개 키울 때.
강아지 좋아하세요? 아, 좋네요.
음.
여기 있습니다.
아, 엄청 작아 새끼일 것 같은데.
아, 예, 예, 주세요, 주세요.
어, 야, 아버지. 이거 진짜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?
저 대,
네, 뽀삐야, 뽀삐가 어딨니?
와, 어떤 개길래?
뽀삐 어디 있을까?
어떤 개길래?
자, 어짜 여기 있다. 왈, 왈, 왈.
Why why why.
엄마 안 돼.
아버님 뭐, 아예 엉덩이 왜 이러세요, 아버님?
아니, 정신 디제잉을 한다라는 거 상상할 수가 없는데.
어, 이, 이 친구 못 믿네. 아, 내가 안 그래도 그래가지고 장비를 좀 몇 개 챙겨와봤어.
예. 다 갖고 오셨구나.
어.
역시나.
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.
어머.
야, 아버님.
응.
어머.
야, 이거 제대로 준비하셨는데.
아이,
재주가
예.
그럼.
많어.
아버님 연세에 디제잉 하기 쉽지 않은데요.
그렇지, 그렇지. 다 우리 딸 덕분이지.
예. 이야, 아버님 딸을 위해서 또 아이고.
어이.
<laughs> 아버님 이거는 이거는 물어내셔야 돼요.
아.
예.
아, 아, 이건 원래 안 써, 그거를.
이거는 물어내셔야 돼요, 아버님.
원래 디제잉 하다 보면은 이렇게 한쪽은 열고 한쪽은 이렇게 하잖아.
어머.
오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어, 디제이 할 때 한쪽만 하는 거예요. 오!
오.
야! 박수! 가만!
오. 오.
야! 또 뭐죠?
예?
야, 야, 아버님 잘하시네요.
어. 엄마. 엄마, 엄마, 엄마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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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엄마.
아니, 근데 아버님, 아버님, 아버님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뭘 돌리시는 거예요?
네. 아, 이건 돌리는 게 아니에요.
예, 그러면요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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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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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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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